누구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탔어요. 그래서 왜 나귀 새끼를 탔을까라는 궁금증이 있었는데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풀어주시는 하나님께 찬양을 돌려드립니다. 그 누구보다 타보지 않는 길, 이게 바로 그 길이에요. 그래서 새끼를 탔다는 말이 맞는 말이고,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가시는데 처음 가는 길이다. 물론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걸어가는 길, 처음 가는 길입니다. 물론 우리 아버지, 아버지들이 갔어요. 그분들은 그분들의 삶 속에서 처음 가는 길이었고, 예수님은 또 예수님 나름대로 처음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창세전에도 계셨고 창세에도 계셨고 창세 후에도 계실 분이기 때문에 이미라도 그분은 아시지만 인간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준다는 의미에서 누구도 타보지 않은 길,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 하늘로부터 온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자와 맹자들에게 물어봤을 때 인간의 이 땅을 살아가는 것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서 저 사후의 세계에 대해서 묻는다는 것은 불합리한 것이다라고 그 제자들을 꾸짖는 모습이에요. 너의 인생도 제대로 살아보지 못하면서 저쪽 세계에서 오지랖 넓게 거기까지 가지 마. 이렇게 표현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근데 주님은 바로 이 땅에서 살아계셨지만 저 세계에서 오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 세계에 대해서 자세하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세계가 우리한테 가지고 온다고 하는 것은 무리가 있어요. 무한한 것을 유한한 데 집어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한한 범위 내에서 보고 경험하고 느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공유적 속성이라는 말을 가지고 성경이란 범위 안에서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분은 우리에게 계시해 주었다. 그래서 주님은 그것을 위해서 incarnation, 즉 성육신에서 여인의 믿음이 있는 한 여인, 그 족보를 따라서 다윗의 자손이 되기 위해서 바로 다윗의 자손이었던 한 여인 마리아를 통해서 함께 와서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신 분은 여전히 늘 역사적 사명은 우리는 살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지만 주님은 죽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살기 위해서 태어났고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행복한 삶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행복한 삶이 아니라 죽음에 이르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근데 주님은 오시는 것부터 시작해서 죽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님은 우리와 남다르다라고 볼 수 있죠. 남다르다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또 표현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왕의 모습으로 와서 대관식을 하게 될 때 레드카펫을 깔고 말을 타고 당당하게 들어가는, 그다음에 트럼펫 나팔소리 빠바바바방 울려가면서 들어가면서 굉장히 그 영광과 영화를 누리면서 으쓱하면서 쫙 누려보면서 지배하는 능으로 눈빛으로 쫙 들어가는 그런 모습인데 반해서 바로